민초양이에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민초양이에요. 오늘 손저리는 진짜 저리게 볼 거예요. 바로 진짜 무서운 1인칭으로 해보도록 하는 거예요. 근데 중간에 포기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. 몰라, 포기할래. 그냥 가볼게요. 그리고 여기 사다리 보이시죠? 비밀 공간이 있더라고요. 굳이 힘들게 안 오셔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제가 요즘 타워 실력도 많이 줄고 했는데, 그러니까 제가 진짜 너무 기적 같은 소식이었습니다. 제 중수였잖아요. 제가 바로 제가 아홉 칸의 회오리를 드디어 정복했다는 것입니다. 우우. 그래서 여기서 한 번 더 떨어진다면, 한 번 더, 안녕. 한 번 더 자, 지금부터 한 번만 더 떨어지면 저는 회오리 타워 같은 데 갈 겁니다. 회오리 마스터에 갈 겁니다. 알겠죠? 민초양이 떨어지지 않게 응원해주자! 바로 나왔죠? 바로 아홉 칸 회오리가. 여러분, 이거는 실수였던 걸로 치고 이렇게 일자로 하면 진짜 잘 되드. 여러분, 이건 좀 봐주시면 안 될까요, 진짜? 야, 이런 게 어딨어. 내 머리 누가 밟고 가래. 야, 아줌마, 누가 제 머리 밟고 가래요. 이런 거는 아 진짜 왼쪽 회오리도 연습해야 된다 하는 생각도 들었는데요. 제가 옛날에 사람들에게 제 머리 밟고 가라 하는 이야기를 종종 했었거든요. 도저히 안 돼서. 근데 진짜 막 밟고 가더라고요. 아 진짜. 그때 너무 화가 많이 났습니다. 또 내 머리 밟고 가려고 그러지? 자, 요거는 마지막 회오리가 되겠습니다. 지금 10칸 앞에서 뭐 하시고 계시는 건지. 제가 9개를 깬 사람이라는 걸 잊지 말아주세요. <laughs> 저도 이제 고수가 되려고 노력합니다. <laughs> 저 왜 이래요, 여러분? 우와, 제가 돌고래가 되셔도 이해를 좀 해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을 종종 합니다. 와, 아직도 여기 계시네. 저도 성공하고 싶어요. 아, 진짜.
밟고 가. 그래, 밟고 가. 밟고. 야! 아니, 여러분, 제가 진짜 한 번에 성공한 적이 있었는데 왜 지금은 안 될까요? 그것이 문제이로담. 아까 저분이 제 머리 밟으셨던 두 마리, 아니 두 명의 유저분들. 제가 이제 열칸회오리도 도전해보려고 해요. 머리 밟고 가세요. 그냥 머리를 내주었다고 하는 그런 썰이 있었습니다. 머리 밟고 가세요. 그럼 밟고 가시던가요. 응, 어차피 못하지. 야! 와, 진짜 열칸 어떻게 하는 거야? 이러면서 제 작전은 여기에 머리를 밟고 가라 하면, 뭐야, 이제 밀기까지 하네. 나 밀라고? 나 밀라고? 으기야기야기야기야. 이제 내가 너 머리 밟고 갈래. 열칸 언제쯤 해보나요? 밟고 가세요. <gasps> 했다! 뭐야? 한 번만 더 성공하면 돼. 아, 아쉽다. 밟고 가, 밟고 가. 일단 일자가 제일 중요하다는 걸 알았고. 네, 저도 이제 열칸회오리가 쉬워졌습니다. 제 친구들이 열칸회오리 엄청 쉽다 하면서 제잘제잘하더라고요. 이 사람이 이제 날 밀기까지 하는데. 또 내 머리 밟으려고 하지? 응? <laughs> 밟으라고 머리를 내어줬습니다. 어차피 못 넘어와. 진짜 성공하면 좋겠어요. 제가 사람들 트롤하면서 이러는 건! 어? 머리 한번 밟아봤다. 목표, 이 사람 머리 밟는 것입니다. 아, 진짜 열칸회오리 진짜. 일단 한국 오비 1등 부럽고, 아, 이 사람들도 이제 열칸회오리에서 고전을 하셔야겠습니다.
한 분은 나가셨고 저도 죽었습니다. 네, 웃기시다고요? 계속 택택택 이런 소리가 나니까 열칸의 우리 어케! 열칸의 우리 어케 하는 거야. 그 유저가 좀 나가줬으면 좋겠네요. 헉! 오케이! 댕꿀? 오케이! <laughs> 사람 밟고 지나간 거 봤죠? 어, 감사합니다. 진짜 이러시는. 저는 머리를 내주신 분께 감사하다고 말했습니다. 아, 진짜 아쉽네. 아, 이분도 제가 초보자라는 걸 느끼시나 봐요. 아, 진짜. 오! 이분 한국인이신가 봐요, 일단. 이분의 친구분이시면 저 깨라고 도와주시는 거예요? 진짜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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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순수히 머리를 내주시다니 정말 감사합니다, 오늘. 이거 회오리타워 정복할 것 같네요. 아. 여기까지는 내가 하지. 그래. 아. 저기요? 어디 가셨어요? 응, 태초에 계신다. 또 날아오시겠죠? 나 회오리에 좀 소질 있는데 진짜 이렇게 내주셔도 될지. 비명소리 주의. 땡. Thanks. 어.
이분 너무 감사하신데? <laughs> 이런 세상에 기적이 있다니. 오늘 회오리 마스터를 정복할 것 같군. 오, 안돼! 억까당했습니다. 이분이랑 같이 하니까 꽤 호흡이 잘 맞는 것 같거든요. 일단 친구 추가를 걸어볼게요. 친구 추가를 걸어주셨어요. 좀 너무 감사하셔가지고 이건 싹 가능해요. 이것도 싹 가능하고 여기? 여기? 점프도 제가 잘 못하네요. 지금 친구를 왜 헌신하시는? 솔직히 좀 미안하긴 하지만 이 친구 너무 고마워요. 한국인이시다면 제 채널을 찾아주시면 좋겠네요. 죽는 거야, 뭐? 여기. 다른 친구까지 도와주는 거 보면 진짜 착하신 것 같네요! 아, 이분 태초로 가셨네. 어? 생각해보니까 이분은 다 깨셨어요. 헉! 크리에이터 린님이다! 린님! 오, 저도 이제 이런 거 연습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. 와! 저는 이제 회오리 점프 고수가 됐습니다.
야, 양탄자 왜 안 줘? 그럼 어떻게 나르신 거지? 엘렉시나님을 일단 찾아서 친추를 걸어볼게요. 오늘은 회오리 점프 고수가 되었습니다. 그럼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. 빠이빠이.